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스팸 감자 조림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절 때 많이 받았던 스팸, 자, 작은 거 한 캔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팸을 자, 캔과 잘 분리해 주시는데 잘 빠지지 않을 거예요. 자, 이때 한 가지 특효의 방법이 있어요. 자, 옆구리를 살짝 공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구리를 간지럽혀 갖고 스팸이 깔깔깔 대고 웃었을 때 살짝 흔들어갖고 빼면 정말 잘 빠집니다. 한번 따라들 해보세요. 스팸을 잘 분리를 해주셨으면요, 자, 옆에 기름기가 많을 거예요. 자, 뜨거운 흐르는 물에다가 살짝만 헹궈 주신 다음에 키친타올로 갖다가 살짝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스팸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자, 절반을 썰어 주신 다음에요, 세로 방향으로도 자, 절반을 썰어 주신 다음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자, 두껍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스팸을 요래요래 맛있게 썰어 주셨으면요, 자, 감자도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작은 거를 일곱 개 약 껍질을 제거해 갖고 약 칠백오십 그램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자가 크면 삼 등분, 자, 작으면 이 등분 정도 해갖고요, 절반을 가르신 다음에 가로 세로 뭐 사방 깍두기 모양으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맛있게 썰은 감자는 자, 큰 볼에 담아 주시고요. 자, 흐르는 찬물에다가 담가갖고 감자 전분을 조금 헹궈 갖고서 자, 물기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 헹궈 주시면 되겠어요. 스팸 감자 조림에 들어갈 부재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밭에 가셔갖고요, 양파를 하나 캐갖고 오시는데 감자 크기보다는 조금 더 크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낱개로 잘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파 캐고 오다가 보니까 자, 청양고추 밭이 보이더라고요. 자, 청양고추도 한 네 개 정도 따갖고 오셔갖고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부재료가 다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에다가 시동을 걸어주세요. 자, 불은 강불이고요. 식용유를 이십팔 그램 정도 계량해 주신 다음에 감자를 넣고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볶아 가시면서 양념도 한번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한 볼에다가 자, 물엿을 넣었더니 잘 보이질 않네요. 자, 화미표 고백당이에요. 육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부천표 몽고 진간장도 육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마늘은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은근하게 달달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설탕도 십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팸 감자 조림에 좀 맛있는 맛을 좀 내주기 위해서 사조 참치액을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시고요. 요래요래 자, 물엿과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신 다음에 간을 딱 보면 뭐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Very good입니다. 맛있는 양념장을 계량해주는 동안에 자, 감자가 지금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요. 자, 감자가 삼분의 일 정도 익어갈 때 정도까지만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자 표면이 노릇노릇하게 살짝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요, 여기다 이제 스팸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스팸을 넣고 감자랑 한번 잘 뒤섞어서 볶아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양파하고 청양고추를 넣고 한번 살짝 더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재료들이 잘 섞여서 잘 볶였으면요, 이제 여기다가 조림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백팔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주시고요. 양념 소스를 잘 한번 저어 주신 다음에 고루 위에다가 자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 소스까지 잘 넣어 주셨으면요, 잘 한번 뒤집어 주신 다음에 이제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잘 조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서부터 이제 조림물이 졸기 시작을 하면서요, 너무 많이 휘젓거나 그러면 겉에 테두리에 있던 감자가 으스러지면서 자, 걸쭉해질 거예요. 그러면 맛이 없겠죠. 탁해져서. 자, 깔끔한 맛을 좀 내주기 위해서는 너무 휘젓지 마시고요.
Very good.
중간에 살포시 한 번씩만 저어주시고 색깔이 올라올 때까지만 잘 졸여주시면 되겠어요. 너무 바짝 졸여버리면 나중에 말라갖고 맛이 없어 보이니까요. 어느 정도 국물이 한두 스푼 정도 남았을 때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통후추가루도, 아, 통후추죠. 통후추를 그라인더에다가 살짝 갈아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통후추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후춧가루를 일 그램 정도 계량해 주시고요. 깨도 넣어주신 다음에 한번 잘 섞어주시고 나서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맛있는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 자, 맛있는 밑반찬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very good.
스팸 감자조림 맛나게들 응용하셔갖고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식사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